많은 제조기업들이 설비 조건을 수동으로 관리하면서 작은 공정 조건 오류로 큰 손실을 겪고 있습니다. 세팅값 하나 잘못 입력해 수천만 원의 손해로 이어지는 일도 적지 않은데요. 고품질을 전략으로 삼은 한 고정밀 PCB 제조기업 역시 조건 오류와 품질 문제로 반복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요. 변화가 필요했던 이 기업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그 해결의 열쇠, 지금 함께 확인해 보시죠. 핸드폰과 반도체에 사용되는 전자회로 기판을 생산하는 K사는 설비 공정 레시피를 작업자가 수동으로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생산성과 신뢰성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죠. 이를 해결하고자 Nexplant MESplus RMS를 도입했는데요. RMS는 공정에 필요한 레시피를 설비에 자동으로 적용하는 자동 로딩 기능으로 작업자의 입력 실수로 인한 오류를 방지합니다. 또 interlock 기능은 사전에 정의된 조건이 모두 충족되어야만 설비가 작동하도록 제어하여 제조 현장의 안전성과 신뢰성을 높이는데요. 여기에 CCS 기능은 설비 변경 이력을 체계적으로 기록하고 해당 변경이 품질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실시간 모니터링 및 이상 감지 기능과 결합해 문제를 사전에 인지할 수 있어 신속한 대응이 가능해졌는데요. 그 결과 K사는 고객사의 까다로운 품질 요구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며 고객 신뢰도 또한 크게 높일 수 있었답니다. 레시피의 정확성이 곧 품질의 기준이 됩니다. 설비 간 편차 없는 공정과 설비 성능의 상향 평준화 RMS가 실현합니다. 더욱 자세한 미라콤아이앤씨 설비 엔지니어링 모듈이 궁금하다면 댓글 링크로 확인해보세요.